뭐야 이거?
야, 줄.
뭐고 이거?
야, 줄 있어, 얘들아.
줄이 왜 있어 이거?
얘들아, 줄 있다고.
어이,
속박당했.
아야, 현서 빨리 오라.
에이, 나 뒤로 갈 때다, 이거. 응?
어디야? 현서 어디 가냐고.
아니 바뀌어서.
현서 왜 뒤로 가? 왜 뒤로 가?
아,
아니 뭐해 정말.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아니, 뒤로 하는 거 아니었나? 미안하다.
어쩐지 앞으로 안 가지더라 이거.
아, 좀 저, 한,
아니, 니가 내 뒤에 있는데 뭔 소리야, 이건 또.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아, 로벅스, 아.
야, 한번 떨어져 볼까?
아 그러니까 나도 눌렀는데.
걔가? 떨어져.
아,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지
야!
야, 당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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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기.
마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오.
뭐지?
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뭐지?
어, 야, 나 혼자 갈게, 나 혼자 갈게.
뭐야?
나 다 뒤로. 아, 나 혼자 간다, 이거 진짜.
<laughs>
조용하죠, 조용히 해, 이거. 이거 뭐라는지 하나도 모르네, 이거.
아, 뭐야. 야.
멈춰라, 멈춰라.
아, 야, 현서.
아, 왜 이렇게 늦어, 좀 빨리.
아니, 야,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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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아, 한번 떨어졌다. 아, 아니네.
기다려, 기다려. 아, 기다리라니까, 진짜.
미안하다.
와!
유미.
아, 현서야, 좀, 아, 진짜, 아,
아, 좀 늦어라.
아, 또, 아, 나 뚱뚱이 새끼.
기다리라고, 제발.
아!
아, 진짜.
유미야.
다 같이 가자고, 얘들아. 야, 얘들아, 다 같이 가, 다 같이 가.
아니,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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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오징어 게임이다, 오징어 게임.
예?
나 죽었는데.
<laughs> 나도 죽었는데요.
오징어 게임이었네.
야, 빨리.
오징어 게임이었어?
부활을 시켜.
준영이 차이야.
그냥 부활시켜, 빨리.
야, 자, 저.
49로 줘.
갑시다. 야, 저 앞에 그거, 왜,
뭔가 꽃이 피었습니다.
시연아, 이거 좀 억까다, 얘가, 이거.
야스미노.
이거 뭐지?
아, 근데, 야, 씨, 야, 근데.
저 앞에 뭐지?
아니, 영희도 아니고, 뭐야, 저거. 괴물 뭔데, 왜 저렇게 생겼어, 저거.
준영이 갖는 거요.
이러노.
아니,
아니.
아니, 죽어.
아이, 신들,
아니.
아니, 자꾸 준영이게 몰랐어.
아, 아, 뚱뚱이 새끼, 진짜 좀.
내가 그래서 현수 앞에서.
야, 렉 걸려, 렉 걸려. 어.
야, 이거 뭐야, 이거.
감자.
뭐,
언제
형 그냥
어떡하나.
그거 그냥 딸, 아미노.
뭔지 알겠다. 야, 먹지 마, 먹지 마, 먹지 마라, 먹지 마라, 먹지 마라고, 먹지 마라.
야!
어, 야.
와! 야! 씨!
야,
씨발!
오지 마라! 오지 마라!
야, 연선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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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
어떻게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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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오지마, 오지마! 오지 마라, 오지 마라!
도망가, 도망가!
아니, 준영이 꺼지라고.
야! 준영아!
아니,
야, 도망가, 도망가!
완전 준영아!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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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나한테 주는데 자꾸.
아니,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일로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
오지 마라, 오지 마라, 오지 마라, 오지 마라, 오지 마라.
안 된다.
이게 뭐야?
야, 도망가!
이게 뭐야?
미안해,
야, 이거 막판에
아이고야.
형, 안 사.
내가 준영이한테 줬어.
아니, 야, 뭐하냐, 그거 진짜.
나이스!
여기는 뭐, 경로밖에 안 하는 거야.
아이고, 준영아.
아, 현사, 저, 아, 이거 얼마나 내 거보다 얼마나 안 좋길래 내가 너보다 뒤에 있다 생각하는 거야. 와.
아!
야, 제발, 제발.
야야야야야야야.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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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야, 이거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먼저
아, 야, 씨. 나 앞을 못 가, 앞을 못 가.
야야야야.
형이 캐리했다. 형이 캐리했다.
강인도,
형이 캐리했다.
야.
형이
나이스, 나이스.
오, 뭐지?
캐리했다.
야, 근데 성우는 줄이, 야, 줄이 왜 끝나줬냐, 성우는?
갑자기 렉 걸려. 됐다.
그러니까 나 아까 끊어져 있었어.
했었네, 이거. 알았다.
그거.
아, 기.
예? 얘야.
시작, 시작.
야, 들어와, 들어와.
시작 버튼이 뭔데?
그니까,
이거 어떡하라고?
이거 개 포인트
나 이거 어떻게.
깜짝아.
있을 것 같아.
기다려, 기다려.
이거 마우스로 움직이는 거야, 얘들아. 마우스, 마우스, 마우스. 마우스 클릭으로 해.
야, 얘들아, 갑툭튀 있다, 조심.
마우스 클릭.
무섭나, 이거.
아, 나,
열쇠 먹어주고.
아니, 근데 이걸 열쇠를 어떻게 먹으라는 거야? 아, 아니네.
그냥 들어가.
야,
아, 진짜 능력 문제 있네.
아까 처음에 보이던 얼굴 갑자기 보이는디.
나는 안 나온다, 아무것도. <laughs> 뭐지?
근데 별로.
아, 이거 이렇게 하는 거야. 개쉬운데, 얘들아.
오케이.
나이스.
오.
이거 벽에 닿으니까 갑자기 괴물 얼굴 보였다.
어! 그냥 열쇠 클릭하면 되네, 가갖고.
됐다, 야, 깼다.
야, 나이스, 승준이 나이스. 가자, 가자.
야, 얘들아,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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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가지마.
다 날려라.
<laughs> 가지마.
뭐, 가지마야.
왜?
아, 꺼져.
가지마야. 뭔 가지마야. 얘들아, 근데 그게 짧냐?
아이, 그냥 내가.
씨, 야,
나무 갈게, 나무 갈게.
오른쪽이다!
야, 아이, 씨, 병신년들아.
야,
아,
이거 안 올라가진다, 이거. 야, 이거 안 올라가져.
가봐, 가봐, 가봐.
니들 죽어서 그래. 야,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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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야, 왜 쪽박 깨줘, 빨리.
얘들아, 야, 얘들아, 나 카메라야.
가위바위보.
카메라라고, 이 씨들아, 빨리 가라고.
안 내면 진 거
예.
야, 얘들아, 얘들아.
가위바위.
응, 어쩌라고, 바로 그냥.
오른쪽이야, 오른쪽, 이거. 오른쪽, 오른쪽.
아, 야, 야, 야. 야, 얘들아. 야, 얘들아. 야, 얘들아.
바로 나와버려.
얘들아, 오.
그렇지.
시연이랑 같이 매달려 있는 이거.
야, 뭐 보여줄게, 보여줄게.
기분이 묘하노, 이거.
오이, 야, 진짜 아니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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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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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기기,
야,
야, 승자, 승자, 승자.
당겨진다.
승자, 카메라도 살아야지.
당겨진다.
야, 그래.
당겨진다, 얘들.
카메라도 살아야지.
가자, 가자, 가자. 오!
어.
아니, 나 앞으로 가고 싶어도, 씨.
아, 이거 준영이 차이네. 이거 트롤밖에 안 해.
아이, 개 돼지 새끼야, 씨.
아, 진짜.
야, 가서 땡기자, 가서 땡기자.
야, 시은이는 왜,
뭐야? 준영이
아, 뭔데, 이거.
야,
저거 왜 저래, 저거.
내가 시은이 부활시켰다, 얘가, 내가 저거. 내가 붕대 써줘서 시은이한테.
이거 어떻게 올라가는? 뭐라는 거야, 준영아?
어쩌라고.
승자, 여기로.
아니, 내가 붕대 써줬잖아, 시은아. 고마워, 빨리 해. 고마워해, 빨리.
붕괴가 뭐야?
야, 승자, 가자, 가자.
붕대, 붕대, 붕대.
아니, 됐다, 됐다. 아, 뭐야, 아, 뭐야.
붕대가 왜 있어?
근데 안 가죠.
내가 워럽 해줄게. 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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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삭.
아니, 아우, 안 가죠, 씨.
어.
내가 땅에 줄게, 애들.
오, 뭐.
뭐야?
예, 예.
아!
야, 얘들아!
뭐, 아니,
얘들아!
빨리 와!
뭐하냐.
아,
아,
됐다.
라니.
뭐야, 뭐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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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유.
빨리 와, 얘들아.
누가 죽는 게 낫네.
아, 좀, 씨.
아, 형이 보여줄게, 야.
아이.
형, 아니, 기다려, 기다려. 형이 보여줄게, 보여줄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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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야, 뭐야.
깼는데 안 떨어졌어.
아, 역시 현서노. 아, 현서 좀, 아, 개무겁네, 현서, 진짜. 아.
아, 무시해, 저. 아우, 씨.
뭐야, 이거.
누나 뭐야?
탈출?
눈알이, 눈알.
오!
으이씨.
오이, 씨발. 오이, 씨발.
아, 빨리
뒤로 무빙?
아,
하라고.
아, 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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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
아, 씨발.
따가, 따가, 따가!
하라고.
따가, 따가, 따고, 따고, 따고,
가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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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고.
야, 야, 무빙 무빙!
이거.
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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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고,
무빙 무빙!
점프하고 앞으로 가.
따고!
아, 나 죽는다, 진짜.
앞으로 좀 가라, 좀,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 현수, 아니.
아니 시원해. 아니 애들 좀 앞으로 가라고 제발 좀. 아니 좀 가라고.
야, 내가 달려, 이거.
아 이러노
아, 앞으로 좀 가라!
현서 뚝배기는 이거.
당기라고. 이거 새끼들아 당기라고 제발.
아니, 앞으로 가라고!
아니
당기긴
아, 영호
당기면 되잖아.
해.
안 가지노, 이거.
아니 이거 안 되는 게 아니야. 네가 당기면. 아 뭐야 오야. 아 오라고 시원아 시원아 오라고 오라고 오라고.
아, 진짜, 진짜.
예.
아, 나 빨리, 아, 빨리.
아 진짜 나 됐다. 와 어쩌라고 어쩌라고 어쩌라고.
야, 이거. 이거.
내가
이거 아니라고!
아, 진짜, 진짜 가자. 아, 진짜 가자. 진짜 가자. 진짜 가자. 얘들아, 우리 동시에 가야 돼. 자, 하나, 둘, 셋. 야, 얘들아,
아니야, 뭐.
아니.
야, 죽고 다시 하자. 죽고 다시 하자.
왜 뒤로 갈 생각을 안 함? 이거 약간 좀 문제 있다 이거.
형이 선두인 이유는.
동시에 가는 거야, 동시에.
아, 자, 이렇게.
준아, 너보다 똑똑해. 걱정 너는.
자, stop, stop, stop. 아, 자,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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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동시에 가는 거야, 어.
오케이, 지금.
형, 그냥 가버려.
야!
야야야야야야.
오, 야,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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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야, 멈춰, 멈춰.
지금.
막혔어요.
아니 뭐 현서는 맨날 뭐 현서는 맨날
여기, 여기, 여기,
이분 어떻게 사는데, 정말.
오, 이렇게.
좀 혼자 가지 말라고.
아, 정말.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아니, 왜 당기는데?
아유, 아유,
아, 나 땡기기 계속 누르고
아니.
아니, 왜 당기는데?
있었는데.
아니 왜 딱.
이게 이렇게 되나요?
어?
어, 야, 숨어야 돼.
야 기야.
바위 뒤에 숨어야지.
야, 뛰어, 야, 뛰어!
숨어.
야!
싸우라고!
뭔데.
이거 옛날에 이런 게임 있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이, 씨, 야!
와,
아니, 얘들아, 진짜.
야, 내가 땡겨줄게.
여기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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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이거 옛날에 이런 이상한 게임 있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니 바위로 오라고 얘들아. 꽃, 아 꽃도 되구나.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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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으, 씨!
아, 야, 앞에 바위.
나는 반대쪽으로 간다고!
아니 왜.
뭐야, 이쪽 가야 되는 건가?
아니 꽃 뒤에 숨어. 빨리 꽃 뒤에 숨어. 어, 기동
어,
아니잖아.
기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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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동.
꽃 뒤에 있어, 꽃 뒤에 있어, 내 꽃 뒤에.
아까 맞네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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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아니야, 뭐.
와 아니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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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잖아.
이거,
아, 아니, 좀 가만히 있어, 죽었으면.
아니.
당겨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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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겨줄게.
아, 당기지 마, 당기지 마, 당기지 마.
야, 근데 영호가 사라진 것 같다.
그러게.
나 근데.
했어.
아,
영호 역시 무거워갖고,
승준아, 한 칸 더 가봐라. 어우, 씨.
역시 영호 무거워갖고 줄 바로 끊어뻔 너.
아야, 그만 당겨, 제발.
이거야.
아, 시훈이가 계속 당긴다, 이거.
야, 숨어 빨리 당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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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겨.
난 당겨. 어, 이제 없어졌는데, 근데, 앞에.
얘들아 내가 미안해.
오, 뭐야, 생겼다.
오, 씨!
어, 야, 이거, 얘, 백쳐, 백쳐.
야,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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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야 승준이 거기.
우리 때.
땡겨줄게, 땡겨줄게.
아 아니 아니야 뭐야 아니야 뭐야.
이거는, 아.
야, 이거, 야, 붙어있으니까 렉 걸려, 이거. 오, 씨.
시윤아, 빨리 꽃 뒤에, 아, 시윤이란다. 승재야, 너도 꽃 뒤에 숨으면 돼, 그냥. 바로 뒤에 꽃 있다, 이거. 니 그러다 죽는. 야, 현서야, 믿는다, 현서야.
뭔데, 이거?
니 짧은 다리로 빨리 가줘.
아니, 왜 안 가지노, 이거?
빨리 당기라고, 좀.
현서야, 그냥 죽어라, 씨발.
땡! 아, 땡기기 계속 강크네, 빨리.
아니, 그만 땡겨, 얘들아, 제발.
아, 땡겨야 된다,
아니,
이걸 왜 땡겨? <laughs> 아니, 겁나 웃기네.
아,
아, 그다.
야, 현서,
현서 빨리 꽃 뒤에, 거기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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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땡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됐다, 됐다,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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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아, 죽었다, 죽었다.
야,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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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아, 이거 지금 맞노, 이거?
야, 가기만 하면 돼, 가기만 하면 돼, 현서야.
왜, 달려.
근데 좀 이따 생겨, 또.
아이, 아, 아이, 아이,
뒤에만 가고 있나, 중계 빨리 가. 야, 빨리 땡겨, 빨리 가라고, 빨리. 빨리 가라고.
이거 같이 이거.
빨리 가라고.
이거 제자리 걸음 아니다, 이거.
아, 저 빨리 땡기라고 했다. 클릭해, 빨리.
아니, 내 클릭하고 있어, 지금, 씨. 아, 왜 X나 걸려, 씨. 왠진 모르겠는데.
아,
달린다, 씨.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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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광크래, 빨리 광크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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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크라고, 이씨.
야, 방금, 제발! 제발!
달려.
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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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고.
빨리 가.
씨. 아니,
야, 이거, 현서, 잘 죽어.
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이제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니,
아이,
가만히 있어.
아니, 뭐해.
아, 왜 백 치는데?
아니, 아니, 니들 때문에 당겨졌잖아, 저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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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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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니, 뭐 하는데? 아니,
아, 빨리.
아니, 그냥 제자리 걸음이잖아, 이거.
현서 저러다 온다, 씨. 현서 저러다 온다.
아니, 땅이 그만해봐, 얘들아.
아, 빨리!
땅이 그만해봐.
아, 오케이, 알았어.
롤링 미션이야.
아, 또 뺏겨, 또 뺏겨.
아니, 당기기 하지 마, 당기기 하지 말라고, 씨발!
나, 미끄럽다.
아, 가고 있어.
아니,
아니, 뭔데, 이거?
야, 뭔데, 뭔데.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이렇게 당기기 안 하면 이렇게 된다니까. 빨리 땡겨, 땡겨, 땡겨. 이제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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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아니, 아니, 이거
아.
아, 땡기지 마, 땡기지 마, 땡기지 마.
하나 만났잖아, 이거.
아, 땡기지 마봐, 땡기지 마봐. 아, 그냥 가는 게 빠르다고, 얘들아.
살려줘.
그냥 가.
아, 당기지 마, 당기지 마, 당기지 마, 당기지 마.
사귀지 마라고!
아니야.
아니, 아니, 이거.
야, 현수야!
아니야, 아니, 아니.
현수야! 아, 저!
아, 하지마, 그냥. 개빡치네, 그냥.
아니야.
아니, 다 끝냈는데요.
아니, 누가 당기라 했는데, 아, 진짜.
어, 뭐야?
어이, 뭐야, 뭐야.
뭐야, 이게?
뭔데, 이거.
아, 놀래라.
뭔데, 이거는?
아유.
야, 왜?
얘 왼쪽으로 가자, 왼쪽으로.
현서, 현서, 현서 죽었어.
아니, 나 왜 죽었는데, 이거.
웃기네, 연서. 아.
저기 기둥까지, 저기 기둥까지, 저기 기둥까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그래서 개웃기네, 아.
아, 아니야.
당기지 마, 당기지 마, 당기지 마, 당기지 마.
야, 야, 얘들아, 일로
아, 꽃까지, 꽃까지.
아야.
야, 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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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
와라, 일로 와.
아니야.
꽃.
아, 날라간다, 이거.
뭐 꽃사. 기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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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동. 어.
아니.
아니, 박현서 때문에 못 가고 있다.
아니, 뭔데, 이게.
됐다, 됐다. 야, 우리 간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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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주야, 우리만 살아왔는데.
그니까, 우리 간다.
야, 기다리자, 기다리자, 기다리자.
준영아, 준영아, 빨리
우리 간다.
스마일리.
뭐, 안녕?
만나야 돼, 빨리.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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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이게?
예? 예, 예? 이 뭐야, 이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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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가, 뒤에 가, 가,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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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아, 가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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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린다.
먹으라고, 칼 가서 먹으라고.
뭔데, 이게
마법의 검이요?
칼 먹어, 칼 먹어, 칼 먹어.
뭔데, 이게.
그럼.
야, 가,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앞으로 가.
아, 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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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져.
조져, 조져, 씨. 조져, 이 새끼.
나 칼이 없는데, 이거.
칼 못 먹었다고! 칼 못 먹었다고!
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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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져.
나 칼 없다.
존나 아파, 존나 아파, 존나 아파.
칼 없다. 나 칼 없다.
존나 아파, 존나 아파.
아, 존나 봐.
죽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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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라,
못 먹.
아니, 얘들아, 나 팔이 없어가지고 검이 사라졌는데.
죽어라.
아니, 성호야.
아니, 나 검이 없는데 뭐지, 이거.
성호야, 성호야. 난 검을 못 먹었어, 지금.
우와!
아니,
야, 소리
존나
검 못 먹었다고.
죽었다.
땡겨.
아니, 검 못 먹었다고, 씨.
야, 검 먹으러 가자, 검 먹으러.
검 못 먹었다고, 씨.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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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아니.
오.
야, 시원아, 시원아, 보여줘, 시원아.
아, 형 캐리했다.
으아.
아.
챕터 1.
챕터 1이야?
예?
아니, 저, 그죠.
예?
예, 진짜.
얘들아, 이장 할 거야.
챕터 2 시작?
아니. 예?
뭐, 또 바로 시작이야?
아마이.
영호, 영호, 영호 왜 말을 안 해? 좀 말 좀 해봐. 니 분량 없다 그러다가.
빨강, 파랑, 핑크,
형 분량도
말이 존나 많은 거 아니야?
핑크.
<coughs> 뭐지, 그냥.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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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뭐야, 이거.
오, 드디어 집에 한국은.
어, 뭐야. 야, 아, it's my home. Let's go.
my home이라고?
제발.
여기 베트남인가?
칭찬이.
야, 되돌아갈 수 없대.
어쩌라고? 야, 형 클라이밍 보여줄까?
뭔데?
아, 뭐 클라이밍 드립이야. 빨리 와.
내가 클라이밍 해줄게, 반대로 가.
뭐야, 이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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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쟤 빨리, 빨리, 빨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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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빨리! 아, 이영이 돼지 새끼 때문에 앞으로 잘 나가질 않아, 이씨.
아, 진짜 영호 때문에 뭐, 생긴
자, 영호 진짜 영호 분량은 저거밖에 없을 때.
아유, 놀래라.
방금 봤어, 방금 봤어.
못 봤어.
방금 이상한 바위 같은 게 왔는데, 이거.
야, 바로 여기로, 여기로, 여기로. 어?
두 번째
시작한다.
아, 존나게 안 맞네, 씨.
씨.
진짜.
아, 뭐야, 살아 안 돼.
야, 세 번째, 세 번째, 세 번째, 세 번째, 세 번째.
아, 뭐야. 아, 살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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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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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유, 어휴.
아이고.
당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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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당겨라.
<laughs>
아니, 영어 또 안 돼. 영어 또 안 돼.
야, 우리 둘이 가, 우리 둘이 가.
영어 또 안 돼.
우리 둘이.
야, 승자, 우리 둘인데, 또?
이거 둘이 못 가.
야, 승자, 우리 둘이다, 또.
아니, 영어.
아유,
없지, 이게. 이게 같이 무덤이다, 무덤.
아, 야, 안전하게, 안전하게.
아니, 진짜, 근데 진짜, 아니, 근데 진짜, 이게, 진짜 합리적 의심인 게,
아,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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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
와!
영어만 죽어봤다 하면은 바로 그냥,
야, 성우야!
승자 해줘, 승자 해줘.
아니, 성우야, 날 끌지 마! 성우야, 제발!
아, 안 하고 있어. 안 하고 있어, 진짜. 손 뗐어, 손 뗐어.
뭔데, 이거.
영어가 움직이기 시작했다.
야, 승자, 승자, 우리 뒤에 애들 다 죽었다. 너가 해줘야 돼.
당겨, 당겨, 계속 당겨, 앞으로 가, 당겨, 얘들아, 어휴, 당겨, 당겨,
아,
진짜 뭐,
왔다, 얘들아, 왔다, 왔다.
아, 당기지 마! 당기지 마! 당기지 마!
아니, 손 뗐어, 손 뗐다고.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 진짜로.
뭐야, 우리 왜 여기까지 왔지?
아, 얘들아, 제발 당기지 마.
뭐지, 이게.
여기 한 번만 실수해도 죽어.
근데 나 당기기가 안 떠.
아니, 당기기 아무도 안 하고 있어, 지금.
아.
아, 그니까, 아, 근데, 왜 떠냐? 뭐,
제발!
아이고야.
제발! 제발!
뭐야, 뭐야, 뭐야.
야!
뭐야!
뭐야, 선.
제발! 아, 내가.
야, 뭐야, 깼어, 깼어, 방금 깼어.
씨발.
그냥 점프로 살았구나, 컨트롤로, 그냥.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보여줘, 보여줘, 보여줘.
야.
<laughs>
와, 당연히 통계
우리 형 목소리 들어봤어.
아, 자, 기다려, 기다려.
아니?
아, 자, 얘들아, 조용히 해봐, 좀, 씨. 아!
아, 숙제, 와, 이거 숙제 때문에 지는 거야, 이거.
야, 성재 뭐야, 성재 뭐야, 성재 뭐야.
뭔데. 정말 갑자기.
진짜 뭐지, 이게.
야.
<laughs> 아, 이거지, 이거지.
내 바람을.
<laughs> 역시 승준이.
7,500원 주면 레벨 건너뛰기 할 수 있다, 이거.
아, 귀엽다.
<coughs> 니가 내라.
아, 아, 드디어 같은 곳에서 벗어난다.
나도.
지금 승준이 아무리 도움 안 된다고 저 줄 끊어버릴 것 같아, 바로.
아이고.
어, 야, 진짜 백룸이다, 이제.
예. 내가 얼마나 많이
어?
와, 백룸 왜 2레벨은 없냐, 이거.
해야지 이기는 건데, 이게.
얘들아, 이게 백룸이었어.
3일로도
백룸 아니야.
아, 이게 똥이야? 아닌데?
얘들아, 이거 상호작용.
오우씨, 놀래라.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백룸이 열심히, 백룸.
야, 다시 해봐, 다시 해봐. 아.
아이,
놀랬다, 방금 나.
아, 운명?
예?
야, 이거 좋아.
이게 뭔데?
어쩌다가 이 세계에.
나 빨간색이 좋아.
운명?
나 빨간색이 좋아.
운명 말고.
나 빨간색.
아, 뭐야지?
어, 빨간색.
나 빨간색, 나 빨간색, 나
나
나도 빨리
빨간색, 나
빨간색.
아,
빨간색, 나 빨간색, 야.
아, 초록색, 초록색.
야, 3명, 3명씩
나는
빨갱이는 초록색깔이나 해라.
가, 3명, 3명씩.
중립.
이씨.
뭔 입이야.
아.
나는 중립이야, 중립.
아, 세 명, 세 명씩 가, 빨리.
형은 안 갈게.
영어 초록색이나 까.
아, 그래, 초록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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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카,
야, 이거
아이.
초록카, 그냥 초록카.
목소리 들어봐. 야, 임마, 이건 말하는 거 들어봐.
에, 조용히 봐.
아, 얘들아, 못 들었잖아, 설명. 죽이려면 무슨 초록색 가라는 것 같은데.
못하겠네, 이거. 아, 감이.
에, 초록 색깔 해봐, 초록 색깔.
야, 한 명 죽여야 되는 거다.
예. 아, 이거 와봤자 이거 어차피 시작 안 해.
아, 이영호 빨리 오라고, 이영호, 이영호 오라고.
아이, 시윤이가 안 오잖아.
아이, 박시야, 나, 박시야, 나.
야, 신이 땡겨, 신이 땡겨, 신이 땡겨.
아, 박시야.
말이야, 6초, 5초, 야, 야.
씨발, 까!
벌 받았다, 이거 벌 받았어.
야, 저거
뭐야, 이거?
야, 피아노, 피아노요?
코카콜라 맛이.
아니, 집에 혼자 있는 거 무섭네, 이거.
뭐야, 아, 뭐야, 좋은 결말이라는데?
죽었대? 현서야, 죽었어.
아,
이게 뭐,
물음표.
왜
뭐지, 이게?
진짜 귀여운
갑자기 뭐, 순간이동 되는 거야, 이거? 어, 예?
Made in the heaven.
<laughs> 나 그 생각했는데.
드림.
예?
데스,
이거 뭐지? 끝난 건가?
아, 꿈이었다?
뭐,
씨발, 뭐야, 이게?
데드.
S, like, S, alone.
사망, 분노, 사악한, 혼자, 살인.
자리. 뭐지?
이게 뭐, 이렇게.
이게 뭔데?
아, 뭔지 모르겠어요.
아니, 뭐지?
아니, 자, 무슨 연관성이 있단 거야?
진짜 뭐지, 신기하네, 이거.
뭐지, 이건 진짜.
뭐, 이게 저,
아이,
이거.
아, 탈출했대.
응.
아, 이거.
당신 백룸을
예.
I got nightmares in my head, I fear that the thoughts build up and.